경기방송 라디오스타 시즌2 20강 특별 생방송 4부에도 역시 그 성대한 막을 올려야죠. 와우!
와우.
좋아요. 이런 분위기 좋습니다. 네, 5대는 이렇게 가야 되거든요. 시사 프로그램 아닙니다. <laughs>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자, 오늘 두 분의 참가자, 네, 1번 참가자에게 한 표 보내고 싶다면 카카오톡 미디어 플러스를 통해서 숫자 1, 2번 참가자에게 한 표 보내고 싶을 때 숫자 2, 보이는 라디오로 지금 보고 계시죠? 예, 아름답고 미남인 선남선녀 나와 있네요. 자, 투표 시간 총 25분이고요. 3시 55분까지 투표 받도록 하겠습니다. 4부에 우리 참가번호 1번은 김일웅 씨고요. 네, 그리고 참가번호 2번 이하미 씨인데 먼저 일웅 씨부터 보니까 야, 목소리가 예, 이게 예사로운 목소리가 아니다 싶었더니 성악 전공하셨었고 현재 보이스 강사, 홈쇼핑 방송 뭐 등등 다양한 활동을 하고 계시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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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습니다. 제가 저번에 오디션 때요. 좀 준비되지 못한 자기소개를 한 것 같아서 간단하게 제가 자기소개 준비 한 줄 해갖고 왔거든요. 저 지금 하겠습니다.
네, 하시죠.
네.
예, 예.
네, 고객님, 지금 시간이요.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1번 김일웅, 지금 바로 문자 주십시오. 네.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현재는 TV 홈쇼핑에서 일하고 있고요. 원래 저는 성악 전공이었는데 농협을 다녔어요. 그러다가 이렇게 목소리로 인사드릴 수 있는 일을 찾다가요. 오늘 이렇게 라디오스타 시즌2에 이렇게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1번 김일웅, 잘 부탁드립니다.
아, 우리 김미숙 의원님 아주 흐뭇하게, 네, 지켜보시는 것 같아요. 역시, 네. 자, 두 번째 참가자, 참가번호 2번, 우리 이하미 씨도 목소리대로 하면 뭐 질 수 없어요. 특기가 동화구연이고요. 아나운서 준비한 도중에 선생님 추천을 지원하게 됐다고요.
<laughs> 네.
얼마나 잘하길래, 얼마나 목소리 좋길래, 자기소개 시작!
네, 안녕하세요. 아담한 사이즈 덕분에 주머니 속에 쏙 넣어서 어디든 데려갈 수 있는 머리부터 발끝까지 포켓걸. 하지만 지금은 주머니 대신 라디오 속에서 여러분이 가는 어디서든 제잘제잘 떠들고 싶은 2번 하미하미 이하미예요.
네. 포켓걸, 예, 알겠어요. 예. 우리 당구장 하신 사장님 계신데, 네, 기억하시겠네요. 자, 첫 번째 미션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1번 김일웅 씨와 2번 이하미 씨는 서로 3분간 상호 인터뷰를 하셔야 됩니다. 제가 투표함에 있는 수많은 제시어 중에 하나를 골라서 보여드렸죠. 추억이란 주제입니다. 지금부터 3분간 서로 상호 인터뷰 스타트!
네, 먼저 반갑습니다, 이하미 씨.
네, 반갑습니다.
네, 저희가 추억이라는 그 단어를 뽑았는데요. 처음에는 저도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이렇게 막막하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지금 제가 또 생각해 보니까요.
네.
얘기할 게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맞아요.
혹시 그 작년 이맘때쯤 뭐라고 계셨어요?
작년 이맘때요.
네.
글쎄요. 아, 제가 나이는 어린데 벌써부터 깜빡깜빡해가지고.
<laughs> 잘 기억이 안 나지만 작년 이맘때도 어김없이 방 안에서 네, 방송을 보며 네, 백수 생활을 즐겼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그래요.
<laughs>
아, 저도 작년 이맘때쯤에 농협 나오고 한강을 그렇게 갔어요.
네. 아, 네.
아, 이게 얼마나 답답한지. 아, 그래서 그 심정이 조금은 이해가 됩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추억하면 학창시절 우리가 빼놓을 수 없잖아요.
맞아요.
학창시절에 어땠어요? 아까 포켓걸 말씀하시던데 좀 친구들한테 인기 좀 있었습니까?
아니요. 아닙니다. 네, 그냥 작아서 잘 안 보였어요.
아, 그래요?
<laughs> 잘 안 보여서 그냥 조용조용히 학창 시절을 보냈던 것 같은데, 일웅 씨는 근데 목소리도 좋으시고, 네, 외모도 김병세 씨 닮으셔가지고, <laughs> 학창 시절에 인기 좀 있으셨을 것 같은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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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랬을 것 같아요?
네.
근데요, 이거 방송 중에 말씀드려도 될지 모르겠는데 제가 지금 꽤 오래 연애를 못했습니다.
아, 어떡해, 어떡해.
인기가 별로 없어요, 제가. 참 안타까운, 저희 어머니 항상 말씀하시거든요. 나는 아무리 봐도 네가 모자란 데를 모르겠는데 <laughs> 또 왜 그렇게 여자를 못 사귀냐고. 그러니까 지난번에 오디션 때도 제가 얘기했는데 제 여동생은 결혼을 했거든요.
음, 아, 그래요?
근데 오빠 왜 못하냐고.
어떡해요.
네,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laughs> 음.
학창 시절에 어떻게 좀 기억에 남는 뭐 좋은 추억? 좀 들었을 때 좀 재미난 추억들 좀 있으실까요?
저는 학창 시절 하면 이제 교생 선생님을 짝사랑했던 게 아무래도, 그쵸.
아, 빼놓을 수 없죠.
네. 제가 문과인데 지구과학 선생님을 그렇게 좋아했어요. 그래서, <laughs> 아니요, 유재석 닮으셨어요.
잘생기셨나 보다. <laughs>
근데 너무 재밌고 이래서 지구과학 시간에 맨 앞에 앉아서 수업 제일 열심히 듣고요.
네.
지구과학만 100점 받고.
와.
다른 거는 다, 네. <laughs>
<laughs> 원래 그렇잖아요. 저는 남자 고등학교를 나왔는데, 여자 교생 선생님들 오시면 저희는 되게 괴롭히거든요.
아, 네. 아, <laughs>
그래서 저도 좀 조금만 이쁘셨었더라면 제가 딱 이렇게 보호해드렸을 텐데, 아, 그렇더라고요. 네.
일웅 씨는 좋아하는 선생님 없으셨어요?
아, 저요? 저는 중1 때 한문 선생님이요.
응. 네.
결혼을 하셨는데도 불구하고요. 너무 예쁘셨어요. 그래서 저도 한문을 100점을 맞았어요.
여자 얼굴 보시는구나.
아, 저요? 아, 그래서 혼자인가 봐요. 어떡하지?
눈을 낮추세요.
어떻게 해야 되지? 여자를 어떤 거 봐야 되지? <laughs> 네, 그리고 또 우리 그러면은 나쁜 추억이라 떠올리고 싶진 않지만 또 나쁜 추억도 추억이니까 학창 시절에 또 나쁜 추억 기억나는 것도 있으세요?
네. 아, 저 나쁜 추억이요.
네.
이거 이제 10초가 다 돼가니까 나쁜 추억은 제가 다음에 DJ가 되면 그때 사연 읽으면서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네. 네. 네.
네. 시간이 아주 잘 맞춰서 인터뷰가 끝났네요. 네, 일웅 씨 짝이 없다는 거 많이 공감이 되네요, 저는.
네.
네.
<laughs>
위로이자 저주를 하면 40줄이면 짝이 생길 겁니다.
아, 네.
저처럼. <laughs> 자, 일웅 씨의 이야기, 또 이하미 씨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어떤 공감을 샀는지 마음이 통한 분에게 투표 보내시면 됩니다.
<laughs> 네.
1번 김일웅 씨에게 숫자 1, 2번 이하미 씨에게 숫자 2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바로 두 번째 미션 이어갑니다. 바로 선곡 대결인데 두 분이 경기방송 우리 오후의 데이트 청취자분들을 위해서 선곡해 노래 선물이 있습니다. 먼저 1번 김일웅 씨 어떤 노래인가요?
아, 네. 지금 이 시간쯤이면 참 일하시는데 많이 나른하시죠? 자, 퀴즈 하나 내겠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무거운 것은 무엇일까요? 그렇죠. 정답은 눈꺼풀입니다. 예전에 제가 농협 다녔을 때요. 이 시간만 되면요. 이야, 왜 이렇게 나른한지 아주 미칠 지경이었거든요. 자, 이 노래 들으시면서 기지개도 한번 쫙 켜시고요. 발박자도 한번 맞춰보시면서 한 템포 쉬시고 가실게요. 눈꺼풀. 이러지 마세요. 정윤정이 부릅니다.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이러지 마세요. 여자의 마음은 그대랍니다. 안 돼요 왜 이래요 묻지 말아요. 더 이상 내게 원하시면 안 돼요. 오늘 처음 만난 당신이지만 내 사랑인걸요. 헤어지면 남이 돼요. 모른 척하겠지만 좋아해요, 사랑해요. 거짓말처럼 당신을 사랑해요. 소설 속에 영화 속에 멋진 주인공은 아니지만 괜찮아요. 말해봐요. 당신 위해서라면 다 줄게요. 어머나 어머나 이러지 마세요. 여자의 마음은 바람입니다. 안 돼요 왜 이래요 찾지 말아요. 더 이상 내게 바라시면 안 돼요. 오늘 처음 만난 당신이지만 내 사랑인걸요. 헤어지면 남이 되어 모른 척하겠지만 좋아해요, 사랑해요. 거짓말처럼 당신은.
네, 선곡 대결 첫 번째, 우리 김일웅 씨가 준비한 선물 잘 들으셨나요? 이어서 우리 이하미 씨가 준비한 노래 선물 들어볼까요?
네, 12월은 힘과 용기가 많이 필요한 달 같아요. 또 우리 수험생들에게는 20대 시작을 결정짓는 시기고 또 저처럼 외로운 솔로들에게는 크리스마스가 기다리고 있잖아요. 자, 혹시 지금 이 순간 가슴이 답답하시다면 이 노래 가사처럼 하늘 한번 보시고 소리 한번 크게 지르시고 훌훌 털어버리셨으면 합니다. 드라마 눈사람 OST로도 많은 사랑을 받았었죠. 서영은의 혼자가 아닌 나.
이제 다시 울지 않겠어. 더는 슬퍼하지 않아. 다신 외로움에 슬픔에 난 흔들리지 않겠어. 더는 약해지지 않을게. 많이 아파도 웃을 거야. 그런 내가 더 슬퍼 보여도 날 위로하지 마. 가끔 나 욕심이 많아서 울어야 했는지 몰라. 행복은 늘 멀리 있을 때 커 보이는 걸. 힘이 들 땐 하늘을 봐. 나는 항상 혼자가 아니야. 비가 와도 모진 바람 불어도 다시 햇살은 비추니까. 눈물 나게 아픈 날엔 크게 한 번만 소리를 질러봐. 내게 오려던 연약한 슬픔이 또 달아날 수 있게.
네. 지금 보이는 라디오로 함께 하신 분들은 네, 독서실 풍경을 볼 수 있어요. 네, 두 분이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어요. 라디오스타 시즌2 20강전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미션이 이제 시작됩니다. 1번 우리 김일웅 씨가 청취자 사연을 하나 골라주셨죠?
네.
그 사연 소개와 함께 어울린 노래 선곡까지 부탁할게요.
네, 이명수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 수능시험을 치르고 나서도 한동안 독서실 다니느라 얼굴 보기도 힘들었던 우리 딸. 얼마 전 성적표가 발표되자 방에 틀어박혀 나오질 않네요. 그동안 딸이 얼마나 노력했는지 알기에 저까지 눈물이 납니다. 딸에게 가장 힘이 되어 주어야 하는 게 엄마인 저라는 걸 알면서도 혹시나 괜한 상처까지 주게 될까 쉽게 말을 꺼낼 수가 없네요. 성적이 삶의 전부는 아니라고, 엄마 아빠는 너의 어떤 결정이든 따를 준비가 되어 있다고 꼭 전해주고 싶어요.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네, 사실 저도 얼마 전에 있었던 수능 저 때도 있었는데 그때 사실 저도 실패를 해서 똑같아요. 저도 우울증이 심해서 방 안에서 한 2달 정도 안 나왔던 적이 있었는데 그때 저희 부모님께서 그렇게 말씀해 주셨거든요. 엄마 아빠는 너를 믿는다. 괜찮아. 공부가 다가 아니니까 잘할 수 있을 거야. 잘 될 거야. 근데 그 말이 굉장히 제가 힘이 됐어요. 어머니의 마음을 100% 이해 못하지만 따님의 마음을 제가 조금은 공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따님 힘내셨으면 좋겠고요. 따님 힘내시라고 괜찮다고 전해드리면서 노래 한 곡 띄워드릴게요. 괜찮습니다. 잘 될 겁니다. 충분히 슈퍼스타가 될 수 있습니다. 이한철의 슈퍼스타 듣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날 아무 계획도 없이 여기 서울로 왔던 너, 저 머리 둥절한 표정이 예전 나와 같아. 모습은 까무잡잡한 스포츠맨, 오직 그것만 해왔던 두렵지만 설레임에 시작에 네가 있어. 괜찮아, 잘 될 거야. 너에겐 눈부신 미래가 있어. 괜찮아, 잘 될 거야. 우린 널 믿어 의심치 않아. 너만의 살아가야 할 이유, 그게 무엇이 됐든 후회 없이만 산다면 그것이 슈퍼스타. 괜찮아, 잘 될 거야. 너에겐 눈부신 미래가 있어. 괜찮아, 잘 될 거야. 우린 널 믿어 의심치 않아. 널 힘들게 했던 일들과 그 순간에 흘렸던 땀과 눈물을 한 잔에 마셔버리자.
네, 이한철의 슈퍼스타 김일웅 씨가 선곡한 노래였죠. 2번 이하미 씨도 사연 하나를 골라주셨어요. 어떤 사연이었고 또 거기에 어울리는 노래 어떤 노래일까요?
네, 이윤정 님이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고등학교 졸업 후 바로 취업해서 일하다가 지금의 남편을 만나 결혼했어요. 그리고 지금은 딸 하나를 키우고 있습니다. 이제 내년이면 딸이 유치원에 들어가는데 얼마 전 남편이 그러더라고요. 못 해본 공부를 해보는 게 어떻겠냐고. 사실 그동안 저도 공부에 미련이 많았거든요. 그래서 저도 내년부터 사이버대학에 등록해서 공부하기로 했습니다. 절대 늦은 게 아니라고 응원해주는 남편을 위해서라도 더 열심히 공부하려고요. 제 선택 응원해 주실 거죠? 하셨는데요. 와, 일단 이윤정님 용기에 박수! <laughs> 사실 저도 꿈 때문에 어렵게 들어간 직장을 3개월 만에 때려치우고 나왔거든요. 자, 이윤정님도 저도 꿈을 향해 열심히 나아가길 바라면서 이승기 김연아가 부른 스마일보이 띄워드립니다. 스마일 이윤정님 되세요.
Happy in your smile 더 크게 웃어봐. 나는 버블이 든 것뿐이야. 날개를 펴고 가슴을 펴고 힘껏 날아올라봐. 내가 있잖아 영원히 함께할. 내게 꿈이 있잖아. 힘을 내봐 용기를 내봐. 너라면 할 수 있어.
이 비가 널 젖게 만들면 해가 되어 널 감쌀게. 어둠이 널 가린다면 달이 되어 비출게. 세상이 뜻대로 잘 되지 않아서 자꾸만 주저앉고 싶을 때, 그럴 때 Happy in your smile.
더 크게 웃어봐. 나는 법을 잊은 것뿐이야. 날개를 펴고 가슴을 펴고 힘껏 날아올라봐. 내가 있잖아 영원히 함께할 내겐 꿈이 있잖아. 힘을 내봐 용기를 내봐 너라면 할 수 있어.
네, 라디오스타 시즌2 20강전 특별 생방송 1번 김일웅 씨, 2번 이하미 씨 세 가지 미션 모두 끝이 났습니다. 우리 심사위원 두 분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네, 아주 재밌게 잘 들었습니다. 3분 인터뷰에서 두 분 다 자신의 입장을 대입해서 이렇게 잘 풀어나가시는 게 돋보였고요. 김일웅 씨는 목소리 자체가 일단 활기차고 그러다 보니까 진행 자체가 굉장히 건강할 것 같은, 그리고 굉장히 다른 사람들한테 에너지를 주는 이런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선곡도 가볍게 흥얼거릴 수 있는 노래를 이렇게 주는 덕분에 오후에 사람들이 이렇게 대충 고갯짓 하면서 흥얼거리기도 아주 좋았고요. 사연 소개 때 그 공감도나 선곡도 아주 좋았습니다. 이하미 씨는 밝고 쾌활한 목소리니까 어차피 오후 시간대 나른할 때 정말 잘 어울리는 목소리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사연은 밝게 소개는 잘하셨는데 오게티 때려치우고보다는 그냥 그만두고 이렇게 <laughs> 성격이 좀 와일드하신 그러신 느낌이 많이 묻어났습니다. 선곡은 굉장히 좋았고요. 우리나라에 이렇게 희망을 주는 노래들이 많았구나라는 걸 새삼 느꼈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참고로 그 심사위원이신 김미숙 위원님께서는 CEO의 입장이시기 때문에 때려치운다라는 입장이 더 격하게 아마 들리셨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도 잘 들었고요. 두 분 다 준비가 굉장히 많이 돼 계시고 특히 그 자질이 굉장히 뛰어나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자연스러움, 공감 이런 면에서도 특히 뭐 하나 어디 하나 손색이 없다라는 생각이 들고 특히 김일웅 씨 같은 경우는 지난 2주 전에 오산불고기 사건 이후에 각고의 노력을 정말 많이 준비를 하신 것 같아요. 굉장히 자연스럽고 경기방송 청취자들의 코드에 굉장히 막 근접하기 위해서 정말 변신을 시도하신 것 같습니다. 한 가지만 말씀드리면 유머 코드라는 게 저는 감히 말씀드리자면 별건 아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예를 들어서 체육 교과서가 있으면 되게 식상하잖아요. 체육 교과서, 체육이라고 써 있으면. 근데 체육이라는 데에서 치읓에서 하나만 지우면 제육이 되거든요.
뒤에다가 볶음이라는 것만 붙이면 제육 볶음 책이 되거든요. 그거 되게 웃기잖아요. 되게. 예, 아유, 억지로 웃으셔서 죄송합니다.
안 참으려고요? <laughs>
예, 예. 사실 유머 코드는 일반적인 코드, 보편적인 코드에 하나만 빼거나 하나만 더하거나 이러면 유머 코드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 이것까지 더해주면 정말 가공할 만한 그런 DJ들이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네, 두 분의 심사평 오후의 데이트를 살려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눈꺼풀이 막 내려온다는 분들 계셨었거든요. <laughs> 자, 3시 55분까지 1분여 남았습니다. 1번 김일웅 씨, 2번 이하미 씨를 마음을 확실하게 표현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이번 한 주간 오후의 데이트 만나본 라디오스타 시즌2 20강전 오늘로 마무리가 됐고요. 대망의 결승전은 12월 17일 방송입니다. 오늘의 데이를 만들어준 여러분, 끝까지 여러분의 힘을 보여주시길 바랍니다. 끝으로 푸른 하늘에 푸른 하늘 남겨둘게요. 주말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당신이 최고였어요.